안녕하십니까. 서대문자연사박물관 어린이 도슨트 십이 기 고윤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코너는 형광광물 코너입니다. 이곳에 있는 돌들은 평상시에는 일반 돌들과 똑같이 보이지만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예쁜 모습으로 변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광물은 자외선을 쐬면 예쁜 빛을 냅니다. 이렇게 자외선을 쪼였을 때 대신 우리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으로 바꾸어 빛을 내는 광물을 형광광물이라고 합니다. 형광광물이 빛을 내는 이유는 광물의 구조나 광물에 들어있는 불순물 등의 이유인데요. 형광광물은 회중석, 암형, 월, 윌레마이트 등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은 형석입니다. 보통 보석인 광물은 굵기가 칠 이상인 듯 일정 이상의 단단함을 갖고 있어야 하는데요. 사실 형석은 무른 광물이라 보석으로 사용하기에는 약하지만 보시다시피 자체의 아름다운 색깔을 보아 기꺼이 보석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광물의 표면에 긁힌 자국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더 강한 광물을 겉에 표면에 덧씌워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보석공예를 통해서 작품들로 탄생하거나 유리 제조, 광학용 렌즈 제조 등 상업용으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